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생겼을 때 자책을 심하게 하는 제 모습을 보며 신앙의 퇴보를 느낄 때가 많습니다. 약간의 자책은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좋을 수도 있겠으나 자책이 심해지니 저 스스로도 굉장히 힘이 듭니다. 덜 자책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자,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자책을 심하게 하는 제 모습을 보며 신앙의 퇴보를 느낄 때가 많다. 교회 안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예를 들면 이제 간증을 좀 약간 잘못한 경우 있잖아요. 뭐 과도하게 표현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형제자매 사이에서 말 실수했을 때도 있고, 또 내가 맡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게 해서 여러 가지로 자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한 것이 있을 때 자책 생기는 것은 정상적인 거잖아요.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책이 없다면 이건 진짜 문제입니다. 그잖아요. 질문 내용은 자책을 생기는 건 좋은데 이 자책을 심하게 한다. 그러니까 돌이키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자책을 심하게 한다. 번번이 잘못된 일이 생길 때마다 자책을 심하게 한다. 그래서 신앙이 자꾸 퇴보되는 걸 느낄 때가 많다. 어떤 경우에도 신앙에는 퇴보하면 안 됩니다. 어려움과 문제가 생겨도 벌떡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야지 되는 것이지, 어떤 상황 때문에 뒤로 물러가면은 마귀만 좋아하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다 넘어질 수도 있지만은 일어나는 걸 주님 기뻐하시지, 그걸 계기 삼아서 아예 드러눕고 뒤로 물러가면 그건 싫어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기 때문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 맞잖아요. 부족할수록 더 매달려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자백하고 돌이키고, 돌이키면 주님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마귀는 크리스찬이 잘못한 게 있을 때 거기에다가 맹공격을 퍼부어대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뒤로 처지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완벽하면 오죽 좋아요. 완벽하지 못해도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있으면 즉시 돌이키고 더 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책을 할 때 거기에 양심에 너무 기대는 경우도 있는데요. 양심도 항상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야 됩니다. 자책이라는 게 양심이 찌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 찔러도 그 기준이 성경하고 맞는 기준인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도 구원받고 처음에 개고기 먹을 때 성경적으로는 괜찮은데 계속 찔리는 거예요. 저희 집은 개고기는 먹으면 안 되는 거라고 금기시가 돼 있었거든요. 개고기. 개고기를 이제 먹으니까 찝찝한 거예요. 근데 성경을 들여다보니까 성경에는 괜찮거든요. 기준을 성경으로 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책이 너무 심하게 되는 경우도 분을 내어도 죄 짓지 말며 이런 말 나와 있잖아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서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분한 상황에 분이 나왔는데 내가 왜 분하는 마음을 갖지? 네가 그래도 크리스찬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분한 상황에 분이 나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분을 내어도 그것을 죄로 구성시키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받을 때, 시험 자체를 받을 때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잖아요. 시험 받는 것까지는 죄가 아니잖아요. 시험 받을 때 시험 받은 것 자체 가지고 고민하는 건 또 과도한 겁니다. 시험 받을 때 즉시 돌이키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에 이 질문 속에 좀 중요한 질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자책을 심하게 하는 제 모습을 보며 신앙의 태보를 느낄 때가 많습니다. 약간의 자책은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좋을 수 있겠으나 자책이 심해지니 저 스스로도 굉장히 힘듭니다. 자책이 생기는 건 좋은데 자책을 너무 심하게 하는 것은 분명히 안 좋습니다. 그 자책을 너무 심하게 하면은 이제 그걸 통해서 과도하게 자책을 하게 만들므로써 크리스찬이 힘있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마귀가 배워 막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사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울 왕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주님 말씀하시기를 왕 구한 게 얼마나 큰 죄인지를 말씀하시면서 그래도 여호와를 섬기는 데서는 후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한 모습이 있어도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은 뒤로 물러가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찾아봅시다. 사무엘상 13장 봅시다.
자책이 생겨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그것에서 뒤로 물러가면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사무엘상 13장 여기 12장 9절입니다. 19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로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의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그 다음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좇는 데서 돌이키지 말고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부족한 모습이 있다고 할지라도 절대 물러나서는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하나님을 좇는 데서는 물러가지 말아라. 내가 부족한 것이 보이고 내가 넘어질 때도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교회에 가까이 하는 이쪽에서는 물러가면 안 되는 거예요. 부족할수록 더 매달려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말씀과 옳을 때에는 굳건히 서서 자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잘하는 겁니다. 한 군데만 더 봅시다. 로마서 14장 22절, 14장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의 옳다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도다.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말씀에 비춰봤을 때 옳다고 판단될 때는 남이야 뭐라 하든 말든 관계없이 말씀하고 딱 일치하면요, 하나님 말씀에 딱 의지해서 자기 믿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는 걸 보고 성경하고 딱 바르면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판단하든 관계하지 말고 그리고 꾸준히 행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책하는 마음이 들 수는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신앙에서 후퇴하도록 부추기는 것은 그 배후에 마귀가 있는 겁니다. 다른 거 몰라도 하나님 섬기고 가까이 하는 데는 절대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